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오늘은 여기 개금 주공아파트에 왔습니다. 어, 내놓으신 물건이 있으신데 캣타워 이런 것들 저희가 지금 이제 버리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카트에다가 이렇게 실어가지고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엘리베이터 끌고 가고 차에다 실으면은 작업이 어, 끝이 납니다. 다행히 오늘 이 작업은 양이 많지 않아 가지고 다행인데, 양이 많을 때는 정말 힘들어요. <clears throat> 주공 아파트는 이렇게 동선이 좀 길어 가지고 다른 데보다 어, 좀 돈을 더 받아야 되는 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 사람이 없군요. 좋아요. 어, 오늘은 작업이 아니라 견적만 보러 왔거든요. 용당에 있는 아이, 아이, 아이파크, 네, 아이파크인 것 같은데, 네. 어... <clears throat> 침대가 있고요. 와, 흔히 말하는 이제 쓰레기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쓰레기집이 맞아요. 그렇죠. 냉장고에도 음식이 많다 그랬는데. <coughs> 아우, 냄새. 와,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이게 치워지는 거예요 이게? 와, 음식 엄청 많다. 이게 다 치워지는 걸까? 이게 말이 되는 걸까 이게? 와, 이 방이 뭐야 이거? 와, 어떻게 사람이 살았지? 와, 사람이 이렇게 살 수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와, <clears throat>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우와 소리밖에 안 나온다. 오메, 여기 좀 낫네 그래도. 여기 비닐이랑 붙박이장 이거 같고, 아, 이건 좀 낫구만. 음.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laughs> 이거 어째 작업하냐. 와, 하여튼 이 집은 견적이 조금 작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작진 않을 것 같아요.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뭐지? 이고진. 와, 이거 야, 나갈 때 엄청 무겁겠네. 일단은 뭐 이것저것 안에 뭐 뭐가 많네요. 아, 안에 뭐가 많아. 쉽지 않은 싸움이 되겠다. 소파도 있고. 아, 장난 아니다. 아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